사람을 잃기 좋은 때. 친구에게 오랜만에 밥 먹자고 전화한다. 요즘 바쁘니 다음에 하자고 미안해 한다. 한동안 잊고 지내다가 문득 생각나서 전화한다. 친구가 조금 멀리 있는 나를 잡는다. 약속 전날 친구에게서 전화가 온다. 친구는 다시 약속을 미루며 진심으로 미안해한다. 전들 얼마나 속상할까. 괜히 또 친구를 미안하게 만들까봐 전화를 참게 된다. 어느 때 만나도 한참 뒤에 만나도 우리는 친구니까 그렇게 나를 다독이면서. 나도 한때 바쁨과 전쟁을 치렀다. 져서 그의 노예로 살았다. 여행을 빼앗겼고 우정을 빼앗겼고 시를 빼앗겼다. 열심히 헛되게 살았다. 내게 없는 것을 얻으려고 남들에게 인정받으려고 아등바등 살았다. 나중에 피로와 스트레스와 우울증이 극심해졌을 때 환자복을 입고 찬찬히 계산해 보았다. 내게 없는 것을 얻기 위해 내가 갖다 바친 그 많은 나의 재산들을.